안녕하세요, 미진이요. 오늘은 제가 살아있는 밀웜을 샀어요. 그래서 지금 배달이 왔는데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햄스터한테 건조 밀웜만 주다가 건조 밀웜이 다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아있는 밀웜을 주려고 이제 샀는데요. 일단 이거 무서운데? 자, 드디어 이걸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아, 미치겠다. 이거. 오! 되게 자꾸 꿈틀꿈틀 움직이네요. 이거를 제가 꺼내서 햄스터한테 줘야 되는데 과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지금 햄스터가 깨어있는 상태여서 한 마리를 꺼내서 햄스터한테 줘보도록 할게요. 도전! 꺼내서 우와! 아, 미치겠다. 아우, 미치겠네. 아, 너무 징그러워. 너무 징그러워. 아! 이게 되게 쉬워 보이지만 간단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게 그냥 들면 되는데 여기서 막 꿈틀꿈틀 거리는데 다시 도전! 여기 가까이다 놓고 여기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왜 안 잡아줘? 미치겠다. 말 안 들어? 어이치. 이야, 됐다! 됐습니다. 한 마리 건졌고요. 오케이. 예! 세 마리. 자, 이제 햄스터가 나와서 먹기만 하면 된대요. 햄스터를 나오도록 유도하는 방법은 유도를 한 다음에 과연 밀웜을 먹을까요? 와, 잡았다. 잘 먹네. 우리 햄스터가 밀웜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살아있는 밀웜 처음으로 주는데 잘 먹어서 다행이네요. 맛있다?
이게 보니까 나눠서 먹네요. 이렇게 잘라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한 마리가 숨어있죠. 먹이가 내 운명이에요. 한 마리 더 있는데? 네, 찾아줘? 여기 있네, 한 마리. 찾아보세요. 요, 먹는다. 우리 햄스터 잘 먹죠? 아, 그리고 햄스터한테 밀웜 주는 거 좋아요. 영양분도 가득 차 있고요. 하루에 2마리 정도 주는 게 좋다고 들었어요. 자, 앞으로 이제 살아있는 밀웜을 꾸준히 줄 거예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았는데 자꾸 주다 보면은 적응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